물밀듯 밀려오는 신작 영화의 공세 속 이번 주 당신의 오감을 자극할 영화를 읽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읽어주는 남자 오상진입니다. 먼저 제가 읽어드릴 작품은 우연히 소환된 첫사랑의 추억, 영화 비와 당신의 이야기입니다. 싱그러운 청춘을 대표하는 두 배우 강하늘, 천우희가 추억의 2000년대로 긴급 소환, 서랍 속 어딘가 잠들어 있을 손편지의 아련한 추억을 되살려준다고 하는데요. 올봄 관객의 마음을 촉촉하게 적실 아날로그 감성 로맨스 영화 비와 당신의 이야기, 지금부터 꼼꼼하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분위기 멸망인 재수학원.
삼수 이상 손 들어봐. 자랑이다. 여러분들은 자연의 일부야. 어떤 자연일까?
정답! 나는 자연인이다.
퇴적암. 돌이라는 뜻이야. 겹겹이 쌓이.
그렇게 인간 스톤이 된 영호는 집에서도 별반 다를 바 없는 취급을 받고 있었으니
너 그따위로 해서 인서울은 하냐?
세상에 인서울이 다냐?
아무런 삶의 목표가 없는 놈. 너 사는 목표가 뭐야?
형 나이 됐을 때 형처럼 안 되는 거.
라고 형에게 대들었으나 진짜로 돌머리였던 영호. 그런데 비 내리는 문제집 위로 문득 잊고 지냈던 첫사랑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때는 초등학교 운동회 날, 어린 영호는 넘치는 열정에 그만 꽈당 넘어지고 마는데요. 하지만 이날은 그에게 다른 의미로 잊지 못할 하루가 되었으니 바로 손수건을 건네준 소연 덕분이었죠. 첫사랑도 생각났겠다. 찐친에게 소녀의 소식을 물어보려던 찰나.
촌놈, 21세기가 지난 지가 언제인데 넌 이제야 핸드폰이니, 어?
두지폰 전성시대 가로 본능의 등장이라.
너 이거 놀라지 마라. 가로본능!
우와, 짱이다!
박명이다!
이거 재밌어지겠는걸? 근데 너무 잊은 거 없고.
너 그 초딩 때 공소연이라고 기억하냐?
걔 중간에 전학 간 애 아니냐? 어!
한편 영호가 있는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부산.
잘 좀 보고 매입해. 죄다 낙서야. 너도 늙어봐. 눈이 뜻대로 보이나.
엄마를 도와 헌책방을 운영하던 소희는 우연히 편지 한 통을 받게 되는데요.
언니 앞으로 편지가 왔어. 지금 읽어줄까? 소연에게. 오, 시작이 좋은데.
소녀의 주소를 기어코 알아낸 영호가 먼저 선톡, 아니 선편지를 날린 것. 자니는 이때 감성이 아니기에.
안녕. 갑작스런 편지에 당황하지 않았나 모르겠다. 우리 같은 초등학교 다녔는데 같은 반 된 적이 없어서 아마 기억하지 못할 거야.
하지만 편지의 주인공인 언니 소연은 오랜 지병으로 병원 생활 중이었고,
받침 있어?
잠깐만.
이 사실을 언니 대신 전하려던 소희. 그런데 실망할 상대에게 마음이 쓰입니다.
생각이 날 것 같기도 해. 아무튼 편지 고마워. 몇 가지 규칙만 지켜줬으면 좋겠어. 질문하지 않기, 만나자고 하기 없기, 그리고 찾아오지 않기. 그럼 안녕. 프롬 소연.
결국 언니 대신 답장을 보내는 그녀. 그날 이후 두 사람은 펜팔 친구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지금부터 하늘을 보는 마술을 부릴 거임.
뭐야?
강아지 고마워. 머리맡에 뒀어. 해피라는 이름도 마음에 들어. 짧은 생일 카드 말고 이렇게 긴 편지.
주고받는 이야기가 길어질수록 두 사람의 무채색 일상은 점차 설렘으로 하루하루 다채로워지고
들리진 않겠지만 오늘 밤은 비 나왔으면 좋겠다. 온종일 왔으면 좋겠어. 주룩주룩 또닥또닥.
소연이 너는 비를 참 좋아하나 보다. 또닥또닥이라는 말 마음에 든다. 기분이 좋아져.
쌓여가는 편지만큼 서로에 대한 궁금증은 커집니다.
올해 말일에 만날 수 있을까? 그동안 거짓말을 좀 한 게 있어. 근데 혹시 기회를 준다면 조금 더 나은 모습으로 널 보고 싶어.
그러나 진실을 말하기가 두려운 소희.
근데 나도 너한테 거짓말한 게 있어서 준비가 필요해. 12월 31일에 비가 오면 만나기로 하자.
할 수 없이 가능성 희박한 약속을 마지막으로 편지를 끊어버리는데요. 무모하리만큼 용감했던 그 시절, 애타는 마음으로 써내려간 청춘의 한 페이지. 과연 겨울비의 기적은 이들의 마음을 적셔줄 수 있을까요?
12월 31일. 나는 지금 비를 기다린다.
이 영화 볼까 말까 갈팡질팡하는 이들을 위해 영화 속 매력 포인트, 그곳에 책갈피를 꽂아드립니다. 영인남이 꽂아드릴 비와 당신의 이야기의 무비 책갈피는 그땐 그랬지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레트로 감성의 맛입니다. 90년대를 배경으로 한 청춘 로맨스, 영화 건축학개론, 유열의 음악 앨범의 뒤를 이어 감성 멜로 계보를 이어간 오늘의 소개작.
들을래?
영화는 밀레니엄 시대를 떠올리게 하는 추억의 장소와 소품을 대거 등장시키며 공감의 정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배우 강하늘이 실제로 몇 번씩 썼다 지우기를 반복했다는 손편지를 비롯 국권 지폐, LP판 등 아날로그적 소품들이 과거 향수를 자극합니다. 또 영화 속 중요 공간이라 할 수 있는 헌책방, 손수 우산을 만들어 파는 공방 등 사라져가는 그리운 풍경 또한 완벽히 재현해냈죠.
옛말에 고진고래라고 했다. 응? 어떤 일이든 고생 끝에 고생이 온다.
자식한테 좀 희망적인 말을.
아이, 그니까 어차피 고생이면 네가 좋아하는 거 하라는 거다, 인서가.
그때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감성 모멘트는 지금 바로 BTV를 통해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혼자 보기 아까운 영화 비와 당신의 이야기 속 핵심 명장면을 편집 없이 1분 동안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아날로그 시대 강하늘이 그려낸 영호의 순정이 뭉클한 감동을 선사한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저기, 저기 끊지 마, 끊지 마. 나 딱 10마디만 하고 끊을게, 10마디만. 너 아무 말도 안 해도 돼. 있잖아. 비가 오면 만나자고 했던 그 말이 처음에는 좀 원망스러웠어. 내가 혹시 싫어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 근데 혹시 사정이 있는 거면 괜찮아. 진짜 괜찮아. 근데 난 너 좋으니까 기다려볼게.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이거 서울 지역 아니고요. 타 지역이에요, 타 지역. 예. 타 지역이요? 예.
지금 영인남이 소개해드린 영화 비와 당신의 이야기는 BTV에서 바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읽어드릴 작품은 등대지기 실종사건의 전말, 영화 키퍼스입니다. 만약 막대한 재물을 손에 넣기 위해 누군가를 희생시켜야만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기 그 가혹한 시험에 든 3명의 등대지기가 지금 막 스크린에 도착했는데요. 대박과 쪽박 사이 그 경계에선 오묘한 기분, 영화 키퍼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육지와 동떨어진 스코틀랜드의 외딴 섬. 6주간 교대 근무를 위해 3명의 등대지기가 이곳에 당도합니다. 경력 25년차 베테랑 맏형 토마스를 필두로 애교쟁이 막내 도널드와 친친 매력의 제임스는 가족과 다름없는 사이인데요.
I got your knee, you big bastard.
Yeah, you feeling brave, man?
하지만 이들의 이런 훈훈함은 폭풍우가 몰아친 다음 날 완전히 식어버리고 말았으니 바위 절벽 아래에서 죽은 듯한 남자와 웬 괴짝 하나가 발견된 겁니다.
What is it? Jesus Christ.
그러던 와중 가장 어리다는 이유로 위험천만한 절벽을 홀로 내려가는 꼬시래기 도널드.
Is he alive?
He's not breathing!
하지만 남자는 이미 황천길 행.
The trunk! It's locked!
할 수 없이 이들은 물이 들어오기 전 괴짝만 건져내기로 하는데요. 그러던 그때 갑자기 살아난 남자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주먹 세례를 퍼붓고 형들은 도움을 주고 싶지만 일단 상자를 올리고 밧줄을 풀어야 도널드를 구하러 갈 수 있는 상황에 처합니다. 그러나 그 사이 목숨을 잃을 위기인 도널드는 절박한 몸부림 끝에 놈의 숨통을 끊어내죠.
What do we do about the body?
Once the radio's fixed, I'll call in. The boat will come out and we'll ship him back home. Donald, you've done nothing wrong.
낯선 남자를 폭주하게 만들었던 상자 속 물건, 그것은 놀랍게도 황금 로또였는데요.
Where do you think they come from?
Heaven! Heaven, my guardian angel sent me a package.
Oh, just you?
What? What else? Hell, I couldn't give a shit, is here, isn't it? About whether
쿵짝이 잘 맞는 제임스와 도널드는 이미 단꿈에 부풀기 시작했죠. 하지만 뒤탈이 두려운 이 구역의 책임자 토마스.
Someone's going to come after this.
결국 찬물을 끼얹고 마는데요.
This is a lot more dangerous than you seem to think.
I don't need this. I'm done.
Well, you're leaving us, Thomas. You're just going to walk out?
그러나 동료들의 사정에 그는 할 수 없이 마음을 돌리게 되고,
We do exactly as I say. We get rid of the body. When Kenny gets back, we each take share of the gold and we hide it in our cases. Nothing for at least a year. One word spoken, hinted or suggested about this, and we are dead.
알고 보니 꼼꼼하고 신중한 맏형에겐 플랜이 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첫 단추를 꿰기도 전 불청객이 등장.
Go back. Go back. Back. What? Take the body back to the chapel.
이렇게 되면 계획에 막대한 차질이 생길 텐데요. 한편 토마스는 섬에 상륙한 두 명의 선원을 상대 중입니다.
We lost one of our crew. He took off in a lifeboat just a few days ago. Have you seen him?
I'm sorry. I have some bad news for you. We were We found the lifeboat just a few days ago and the dead body of your crewmate.
일단 의심을 사지 않도록 몇 가지 진실을 던져주는 작전.
Can we see it?
A name?
No, I'm sorry.
No.
No, I'm sorry.
So they are no longer here?
No. No, they left about 3 hours ago.
그렇게 토마스의 말이 거의 먹혀 들어가기 직전이던 그때.
Don't!
어그로 장인 막내의 갑작스런 돌발 행동.
Hi, hello, how are you?
머리가 지끈지끈 토마스의 고혈압이 걱정되던 찰나.
Yeah, we found something.
You remember you found the chest, you found the body and you found the chest, Remember?
yeah. Mm-hmm. Yeah. Found a wooden chest.
What's your radio channel?
D55, shortwave.
Thank you.
다행히 마지막 질문을 끝으로 섬을 떠나는 두 사람.
James, better fix that radio.
의심을 사지 않도록 끝까지 자연스럽게 행동하며 상황을 마무리는 실패.
This is D55, can you hear me?
육지와의 무전 탓에 모든 거짓말이 탄로납니다.
Thomas, come back, come on, look!
이제는 피해 전쟁을 대비해야 하는 상황. 상대방은 대화의 의지가 전혀 없었죠. 탐욕에 눈이 멀어 광기에 사로잡히는 이들.
It's too dark, I couldn't tell.
그리고 머지않아 이 섬을 둘러싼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집니다. 영인남이 발견한 이번 영화의 무비 책갈피는 실화 바탕 스토리가 선사하는 등골 서늘한 몰입감입니다. 영화 키퍼스는 1900년도에 발생한 등대지기 3명의 실종 실화를 모티브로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흥미로운 가설을 덧붙여 그들이 사라진 이유를 타당하게 그려내고 있죠.
Hey, Lizzie!
불과 며칠 전까지 가족들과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리던 사람들이 욕망 앞에 무너지고 온갖 악행을 저지르게 된다는 이야기. 특히나 이번 영화의 제작과 주연을 모두 맡은 배우 제라드 버틀러가 눈에 띄는데요.
I can't feel anything.
그는 영화 중후반부 철저히 무너져가는 제임스 캐릭터를 탁월하게 표현, 단숨에 관객의 시선을 압도했습니다. 120년 이상 된 미제 사건이 선사하는 미스터리, 영화 키퍼스는 지금 바로 BTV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지금부터 영화 키퍼스 속 하이라이트 명장면을 편집 없이 1분 동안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금괴를 바라보며 결의를 다지던 세 사람이 파국 끝 서로를 불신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함께 확인하시죠.
What the f are you talking about? Shut up. You hooked my brains out too, huh? Ah! What's the matter, James? You scared your kids are He found out that Daddy's a murderer? How do you think I feel? You're not the only one who's killed!
You're a wormy little bastard. Not a thought to anybody but yourself. You little f***ing... Come here. Enough. Hey, come here. Enough, James. You, out. Donald. I should have left you. Out. Down. Out. Oh, you. I'll f***ing kill you. He's a rat. He's a f***ing what?
You're a f***ing anti-Semite!
Shut up! Shut the f*** up! Go James! If he hadn't killed him, none of this would have happened.
James, it's just that he's a kid.
It's Donald, you saw it, you were there. Remember, he was defending himself. Just defending himself. We're all in this together, James. You, me, Donald. All of us. Oh, wormy little bastard. It's going to you too now.
오늘 영인남이 읽어드릴 작품들은 지금 바로 모바일 BTV를 통해서도 시청 가능합니다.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를 통해 모바일 BTV를 다운, Btv 셋탑박스 하나로 스마트폰을 최대 4대까지 연결해 온 가족 모두가 즐겁게 감상하세요. 지금까지 영화 읽어주는 남자 오상진이었습니다.